안녕하세요. 자존감은 과잉되어도 부족해도 문제입니다. 과잉되어 있는 사람은 내가 제일 잘난 사람입니다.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. 자기 자신이 제일 잘났기 때문입니다. 과잉된 마음을 제어하려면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. 내 주변의 모든 이들이 나보다 못한 게 하나도 없다. 대단하다 라고 느낀다면 과잉된 자존심은 내려갈 것입니다. 부족한 자존감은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. 부정적인 감정 상태이고 어떤 것도 해낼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집니다. 어떻게 하면 부족한 자존감을 채울 수 있을까요? 주변에 친절을 베풀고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. 그러면 나 스스로 꽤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스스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외모든 능력이든 내가 보기에 나는 어떤가요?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목소리가 좋다. 눈빛이 맑다. 남을 잘 도운다. 인사를 잘한다. 글씨가 예쁘다. 모든 것을 잘할 순 없습니다. 내가 잘하는 것, 그것으로부터 나의 자존감은 채울 수 있습니다. 자주 생각해 보세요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. 자존감이 높아질 것입니다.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.